사 주간의 특별 작정금식기도 십사 일차, 전부가 아닌 것이 힘든 것입니다. 전부가 아닌 것이 힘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그 유명한 예수님의 말씀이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크 배트슨이라는 이 목사님 책이 참 좋아요. 이 올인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소개됩니다. 일 세기 전 편도 선교사들, 왕복이 아니라 편도, one-way missionaries, 편도 선교사들이라고 알려진 일단의 용감한 영혼들이 있었다. 그들은 갔다가 돌아올 왕복 배표가 아닌 선교지행 편도표만 구입하여 짐 가방 대신에 단출한 개인 물품만을 관에다가 무덤에 집어넣을 관에 챙겨 넣었다. 그리고 항구를 빠져나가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알고 지내던 사람들 모두에게 작별을 고했다. 그들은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 선교사들 중에 밀른이란, 에이 더블유 밀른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남태평양 뉴 헤브리디스 제도의 원주민들이 앞서 파송했던 모든 선교사들을 살해했다는 사실을 잘 알았지만 전혀 개의치 않고 그곳으로 향했다. 그는 목숨을 잃을까봐 두려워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자신은 이미 예수와 함께 죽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자신의 관을 쌌다. 삼십오 년 동안 그는 원주민들을 사랑하며 그들과 함께 살았다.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원주민들은 그를 마을 한가운데에 묻고 묘비에 다음과 같은 비문을 새겼다. 그가 왔을 때 빛이 없었다. 그가 떠났을 때 어둠이 없었다. 그 선교사님이 그들 가운데 왔을 때는 아무도 예수 믿는 빛이 없었죠. 근데 그 선교사님 삼십오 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떠났을 때는 그 동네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없는 어둠이 존재하지 않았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이런 비문에 이런 것들이 새겨질 수 있는 이런 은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죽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정욕이 우리를 죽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지 않으면 죽이지 않은 육신의 것들이 나를 죽입니다. 죽이지 않은 육신의 것들이 나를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죽는다는 것은 구십구 퍼센트 가능한 일이 아닌 오직 백 퍼센트이어야 합니다.
고작 일 퍼센트라고 해도 죽지 않고 남은 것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든 기능이 정지되었다 해도 호흡이 붙어 있다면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전적인 따름이 아니면 따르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나라의 양다리를 걸쳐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능력이 없고 세상살이는 힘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 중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상태였다고 경고를 당하였습니다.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문제가 없을 때는 그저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 그 자체가 이미 죽음에 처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결코 뒤돌아설 수 없는 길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뒤를 돌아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옥이 혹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야 되니 결코 뒤돌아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세상에서의 삶을 위해 주님 따르는 것을 잠깐 멈출 수가 없습니다. 만약 그 잠깐 멈추었는데 어제까지 주님 따르다가 오늘 잠깐 세상 일이 급하고 세상 일이 우선적인 것 같아서 세상 일에 빠져 있는데 주님이 오신다면 주님과 관계없는 자라는 수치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생기고 은퇴하고 나면 주님을 따를 것이기에 오늘은 오늘은 세상을 위해 살고 세상 속에 살고 세상에 즐길 걸 즐기는 그런 우리 여유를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 따르지 않으면 지금 따를 기회는 영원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지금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지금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기회는 영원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전부가 아닌 것이 더 힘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밭제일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것만이 우리의 삶이 삶답게 지켜지는 또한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잃어버린다. 즉 주님을 따르기 위해 다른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주님 앞에 서는 것. 세상 방식으로 볼 때는 그렇게 삶을 사는 게 아니야. 그렇게 삶을 사라지는 게 아니야 라고 말하도 우리 주님만이 일을 시작하시며 주님만이 내 삶을 삶되게 하시며 주님만이 길을 인도하시며 주님만이 길을 따라갈 능력을 주시며 주님만이 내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이 되시며 아무 길이 나타나지 않아 아무 역사가 나타나 심지어 내 삶조차 주님을 기다리다가 끝이 난다 해도 그 길이 영원한 천국의 시작인 줄 알아. 주님을 따르는 것이 구원받은 자들의 특권이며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게 구원 얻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유이자 목적이며 구원 이후 남겨진 자들의 삶의 내용이며 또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머지않은 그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평가될 때에, 머지않은 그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평가될 때에 예수와 함께 죽을 수 있었음이 가장 큰 은혜이자 구원의 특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